안녕하세요. 포천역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세영리첼과 모아엘가 사이에 위치한 세영리첼의 단지 내 상가 분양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세영리첼 단지 내 상가는 두 단지 중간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. 세영리첼은 25평, 31평, 34평의 다양한 평수로 454세대이며 모아엘가는 역시 25평, 31평, 34평의 평수로 이루어진 517세대의 아파트 단지입니다. 모아엘가는 단지 내 상가라고 할 수 없는 이마트 익스프레스 상가 한 곳만 있어서 세영리첼의 단지 내 상가가 모아엘가와 세영리첼이 약 1000세대의 입주민 상권을 점유할 수 있습니다. 수많은 입주민들의 생활 동선을 고려해 전략적으로 설계된 이 상가는 안정적인 상권 형성이 기대됩니다. 권장할 수 있는 아이템은 미용실, 치킨 반찬가게, 네일 아트샵 등 무엇을 하시든지 단지 내 상가의 장점을 살려 성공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. 상가 별도의 주차 공간과 쾌적한 환경까지 갖췄기에 단지 내 상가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이상적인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지금 세영리첼 단지 내 상가 분양의 자세한 조건과 혜택을 확인해 보세요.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부동산의 매매나 임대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포천역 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. 최선을 다해서 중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